안녕하세요, 성수동빽사장 구독자 여러분. 드디어 현고대 닭발 또 왔습니다. 본점에. 아, 소유가 극찬한 그 닭발집 여기도 있습니다. 제기집이라고요. 후라이드 양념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한치, 그리고 바로 여기 닭곱창 천 원 올랐네요. 팔천 원. 야, 이거 뭐 소곱창 돼지곱창 저리 가랍니다. 쫄깃쫄깃합니다. 닭곱창. 자, 현고대 닭발 본점 드디어 입실합니다. 자, 심상치 않지요. 그 다음에 금슬 회복 보양식 닭발.
아, 예.
자, 둘째, 넷째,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자, 가운데 분이 사장님이시네요. 자, 이재동 씨. 자, 갑니다. 삼 인분입니다. 하하하하.